매섭던 꽃샘추위가 한풀 꺾이겠습니다. 한낮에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봄 기운이 물씬 느껴지겠는데요. 자세한 날씨 소식 백미란 기상캐스터가 전합니다.
오늘부터 꽃샘추위는 한풀 꺾이겠는데요. 그래도 아침에는 바람이 약간 강하게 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하늘의 표정은 좋습니다. 다만 건조한 대기가 문제입니다. 화재 예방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한낮 기온은 창원과 진주 십이 도로 낮에는 포근하겠습니다. 요즘 낮과 밤의 일교차가 커지면서 감기 가능 지수가 매우 높은 단계에 올라와 있는 만큼 체온 유지를 잘해주셔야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서해상에서 남동진하는 기압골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밤에 구름이 많아지겠고 서울, 경기도와 강원 영서 중남부에는 늦은 밤에 비 또는 눈 소식이 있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밀양이 한낮 기온이 십삼 도, 김해가 십일 도로 어제보다도 높겠습니다. 서부지역 살펴보면 낮 동안에 거창이 팔 도, 하동도 십이 도까지 오르면서 바깥 활동하시기 좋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남부 전해상에서 최고 사 미터까지, 먼바다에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경남 북서 내륙 지역에 비 소식이 있고요. 이번 주 주말에는 봄 기운을 물씬 느낄 수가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